안녕하세요 여러분, 센트토크입니다. Hi guys, welcome back to Scented Talks. 여러분, 이제 날씨가 점점 더워져서 그런지 댓글에서도 사람들이 여름에 어울리는 향수를 추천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마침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에서 곧 있으면 제가 여행을 연달아서 여기저기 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무더운 여름에 여행 갈 때 들고 가기 좋은 travel 스프레이들, 또는 여행을 가지 않는다고 해도 향수 하나만으로 마치 내가 여행에 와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낼 수 있는 향수들을 추천해볼게요. 그럼 바로 한번 첫 번째 향수로 넘어가 볼까요? 오늘 영상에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딥티크인데요. 딥티크에 있는 수많은 향수들 중에서도 이 향수는 특히나 지중해나 스페인이나 이탈리아에 있는 섬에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 향수인데요. 이 향수의 이름은 Eau des Sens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행을 다니면서 Orange Blossom Tree의 향을 맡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예전에 유럽 여행을 하면서 한번 맡아본 적이 있는데요. 근데 이 향수가 딱 Orange Blossom의 향이 나요. 처음에는 되게 화사하고 밝은 Orange Blossom 꽃이 만개한 향이 나는데, 근데 이제 dry down으로 넘어갈수록 마치 그 나무의 가지들이 느껴지는 그런 woody한 느낌도 있어서 중성적인 매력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신기하게 딥티크라는 브랜드는 그 브랜드 특유의 디엔에이가 있는데요. 약간 Fleur de Peau의 그 musky한 향이랑 그 후추 톡톡 쏘는 그런 향이 딥티크의 모든 향수에 약간 깔려있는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그래서 이 Eau des Sens도 예외는 아닌데요. base note에 깔려있는 머스크랑 코를 약간은 간지럽게 하는 후추 향이랑 그리고 patchouli 베이스가 아마도 그 제가 느꼈던 나뭇가지에 느껴지는 그런 woody한 향을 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향수는 eau de toilette이라서 보통은 향수 지속력이 세 시간, 네 시간 사이에 가는데 다행히도 베이스에 있는 patchouli note가 발향력도 높여주고 지속력도 높여줘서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갔던 것 같아요. 제가 곧 있으면 동생이랑 테네리프라는 스페인에 있는 섬에 가게 되거든요. 근데 그곳에는 딱 에메랄드빛 바닷가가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초록초록한 나무들도 있고 과일 열매들도 주렁주렁 이렇게 달려있는 그런 이미지가 연상이 되는데, 그래서 저는 이번 여행 갈 때 꼭 Eau des Sens를 같이 가지고 갈 계획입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거는 travel size 스프레이의 칠 점 오 밀리미터인데 그래서 무겁지도 않고 여행 가방에 메고 다니기 딱 좋은 사이즈라서 이 사이즈를 특히나 여행 가실 때는 추천드릴게요. 아! 그리고 번외로 여행 갈 때 뿌리기 위해서 딥티크에서 향수를 사는 게 조금은 부담스러우시다면은 제가 한국에서도 구할 수 있는 비슷한 느낌의 향을 찾았는데요. 바로 세솔로지의 로델라입니다. 이 향수는 제가 세솔로지 특집에서 한번 언급했던 적이 있는데 이 향수의 main note도 orange blossom note가 들어가요. 그래서 되게 투명하고 가볍고 산뜻하고 화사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대신 이제 딥티크의 Eau des Sens보다 로델라가 훨씬 더 오렌지의 쓴 향이 나요. 보통 오렌지나 귤을 까먹을 때 손에 남는 그 귤 껍질 향 아시나요? 귤 껍질에서 나는 쌉쌀한 향이랑 귤 과즙에서 나는 그 달달한 향이 어우러지면서 되게 매력적인 향이 탄생해요. 그래서 마냥 화사한 느낌보다는 조금 더 씁쓸한 느낌이 있고 조금 더 무게감이 있는 향수를 찾고 싶다면은 시솔로지의 로델라도 추천할게요. 제가 두 번째로 추천할 향수는 제 남자친구가 지금 일 년을 넘게 잘 쓰고 있는 향수인데요. Goldfield and Banks의 Pacific Rock Moss입니다. 여러분 혹시 Jo Malone에 있는 Wood Sage and Sea Salt 향수를 좋아하시나요? 그 향수랑 Pacific Rock Moss랑 되게 비슷한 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바다향의 청량함이 느껴져요. 거기에 더해져서 Pacific Rock Moss는 바다에 있는 돌멩이에 얹혀진 moss, 그 이끼 느낌이 잘 느껴져요. 저는 남자친구가 이 향수를 뿌릴 때마다 어떤 이미지가 연상이 되냐면요. 마치 바닷가에 가가지고 막 물놀이를 열심히 한 다음에 저는 이제 지쳐가지고 쉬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칵테일 한 잔을 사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칵테일 한 잔에서 느껴지는 달달하고 상큼한 향과 물놀이를 하다가 젖은 제 몸에 있는 그 바다의 향, 그 두 가지 향들이 섞이면 날만한 그런 향이에요. 앞서 말했듯이 Jo Malone의 Wood Sage and Sea Salt랑 비슷했던 게 바다 향이 나면서도 두 향수 다 sage라는 허브 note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aromatic한 느낌도 살짝 있는데 제 남친은 이 향수를 맡을 때마다 약간 동치미 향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조금 당황하긴 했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냉장고에 시원하게 익혀진 동치미를 한 숟갈 뜰 때 그 시원한 물향 그리고 약간의 그 aromatic한 <laughs> 향? 아마 그 향을 동치미 향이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나 싶은데 정말 매력적인 향이라서 여름에 만약에 휴양지에 놀러 가신다 하면은 꼭 이 향수를 한번 시향해 보셔서 같이 여행 갈 때 들고 가는 걸 추천할게요. 제가 다음으로 소개할 세 번째 향수는요. 만약에 niche 향수들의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우셨다면 이번엔 저렴한 향수를 추천할 건데요. 이 향수의 이름은 바로 자라의 Waterlily Tea Dress입니다. 자라는 사실 의류 브랜드죠. 근데 옷만 잘 만드는 곳이 아니라 향수도 정말 잘 만들어요. 특히나 최근 이 년 사이에는 Jo Malone이라는 브랜드랑 같이 협업을 하면서 Jo Malone 브랜드 특유의 그 가볍고 산뜻한 느낌을 잘 살린 향수들을 여러 가지 출시해왔거든요. 그 이후로도 종종 자라가 거의 이제 몇 달마다 한 번씩 향수들을 출시하고 있는데 그중에서 정말 괜찮은 향수들도 있으니까 꼭 한번 시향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라랑 협업한 그 향수들 중에서도 Waterlily Tea Dress를 특히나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 향수는 마치 초록 연못에 맺힌 이슬의 느낌이 느껴져요. 되게 독특하게 느꼈던 게 이 향수의 top note에는 mint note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이 향수를 겨울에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날씨에는 너무 추워서 그런지 처음에 착향했을 때는 top note에는 민트가 너무 도드라져서 추운 날씨를 오히려 더 춥게 만드는 약간 그런 harsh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딱 느낌이 왔던 게 아, 이 향수는 무조건 여름에 시향해봐야겠다 해서 다시 여름에 시향을 해봤는데 웬걸 top note에 있던 그 민트 향은 사라지고 오히려 middle note에 있는 그 lily 향이 올라오면서 백합향은 자칫하면 너무 creamy해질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딱 느끼해지기 전에 민트 note가 top note에서 탁 컷 시켜줘요. 그래서 저는 그 느낌이 너무 매력적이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향수는 Jo Malone에서 만들었던 향수잖아요. 실제로도 Jo Malone에 있는 Wild Bluebell 향이랑 비슷한 뉘앙스가 있어요. 이 Water Lily Tea Dress 향수는 민트랑 백합 note가 함께 어울려지면서 약간 파스텔 그린빛이랑 이슬이 맺힌 그런 느낌이라면 Jo Malone의 Wild Bluebell은 회색빛의 안개가 낀 mute한 파랑색이에요. 그래서 평소에도 Jo Malone의 Wild Bluebell 같은 향을 좋아하셨다면 이 Water Lily Tea Dress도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향수의 또 한 가지 장점은 이 향수는 rollerball 형태의 향수라서 여행을 다닐 때 가방에 막 들고 다녀도 실수로 셀 위험이 적어요. 그리고 이제 스프레이 형식처럼 뿌리는 게 아니라 몸에 녹아들게 굴리면 되는 형식이라서 몸 전체의 향이 퍼지는 것보다 조금 은은하게 터치하고 싶다면은 이런 rollerball 형식의 향수를 매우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벌써 마지막 향수로 넘어왔는데요. 이 향수를 제일 마지막으로 남겨둔 이유는 사실 슬픈 사연이 있어요. 이 향수의 이름은 바로 톰 포드의 솔레이 블랑입니다. 일단 이 향수는 너무 좋아요. 향이 너무 매력적이고 여름 휴양지에 놀러 갈 때 무조건 뿌리고 싶은 그런 향인데요. Top note는 되게 매력적인 피스타치오 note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middle note로 넘어갈수록 휴양지에서 볼 수 있는 일랑일랑 그리고 white floral 이런 향들이 함께 섞이는데 그 creamy한 일랑일랑 note를 한층 더 creamy하게 해주는 base note는 코코넛 note도 있어요. 이 향이 다 합쳐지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바닷가 근처에 있는 스파에 가가지고 마사지를 받으면 그 아로마 오일 같은 게 뿌려지잖아요, 몸에. 그래서 그 마사지를 받고 나서 이제 바닷가에서 수영을 하는데 너무 타면 안 되니까 선크림을 바를 때 그 오일이랑 선크림이랑 함께 섞이면 날 만한 그런 매력적인 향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향수를 언제 뿌리고 싶냐면 여름에 약간 pool party에 초대된다면 꼭 이 향수를 뿌리고 싶은데, 근데 저는 이 향수를 끝내 구매하지는 못했던 이유가 지속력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낮아요. 제 피부에 착향을 했을 때는 한 시간에서 두 시간도 안 갔던 것 같고, 아 역시 아름다운 것들은 영원하지 못하나, 짧은 찰나의 순간에만 즐겨야 되나, 그런 딜레마에 빠지게 하는 향수라서 아쉽게도 저는 구매하지는 않았고요. 그래서 저는 이 향을 잘 잊고 살아왔는데 댓글에 이 향수를 추천하더라고요. 아 역시 이 향수는 한 번쯤은 언급을 해야겠구나 해서 조심스레 추천은 해봅니다. 제 피부에는 지속력이 오래 가지 않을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한테는 지속력이 오래 갈 수도 있으니까 향수는 워낙 주관적이고 케바케라서 꼭 한번 시향을 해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톰 포드의 솔레이 블랑이 마음에 드시지만 가격도 너무 많이 나가고 지속력도 너무 짧게 느껴지셨던 분들에게는 또 그만한 대체품이 있는데요. 바로 줄리엣 해즈어건의 Lust for Sun입니다. 이 향수도 십 밀리리터 travel 스프레이가 있어서 여행 갈 때 가지고 다니기 좋은 향수예요. 톰 포드의 솔레이 블랑이랑 비슷하게 middle note 일랑일랑의 그 노란색 creamy한 꽃이 깔려있고 Lust for Sun이라는 이 향수의 이름답게 뭔가 태양의 따뜻한 그 햇빛이 느껴질 만한 그런 되게 따뜻한 색감이 떠오르는 향이에요. 마치 바닷가에 있는 모래가 햇빛을 받아가지고 금빛으로 변한 그런 장면이 떠오르는 휴양지의 완벽한 향수인데요. 실제로도 제가 니스 여행을 갔을 때 바닷가에 가서 뿌렸던 향수인데 제 주변의 친구들이 칭찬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향수도 적극 추천할게요. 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오늘은 여행 갈 때 들고 다니기 좋은 향수들을 추천해봤는데요. 여름이라고 해서 무작정 시원한 향, 깨끗한 향 이런 것보다는 휴양지에 어울릴 만한 그런 화사한 향들을 추천해봤으니까 이 중에서 마음에 들었던 향수가 있다면은 꼭 한번 시향해보러 가시길 추천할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벌써 구독자 수가 삼백 명이 넘었더라고요. 뭔가 제가 좋아하는 향수들을 다른 사람들이랑 함께 공유하고, 그리고 이제 시청자분들이 좋아하는 향수를 저한테도 추천하면서 이렇게 훈훈한 커뮤니티가 생기는 것 같아서 저는 제 구독자분들과 대화하면서 소통하는 이 순간들이 너무 소중하게 느껴져요. 그런 의미에서 감사의 절을 한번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는 엠비티아이 영상으로 돌아올 예정이니 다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진짜 가볼게요. Remember guys, all's well that smells well. Thank you for watching today's video. I'll see you soon. Goodbye.